첫 번째 푸르지오, 내일의 랜드마크. 지금부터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84A타입 유니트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84A타입은 전체 433세대 중 가장 많은 259세대가 분양됩니다. 내부는 침실 4개와 욕실 2개로 구성되며 맞통풍과 환기에 좋은 포베이 판상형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럼 바로 현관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부터 보실 텐데요. 와, 이 널찍함 느껴지시나요? 84A타입은 현관부터 널찍하게 설계돼서 실내로 들어섰을 때 답답함 없는 첫인상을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신발장이 있는데요. 넉넉한 사이즈로 제공돼서 부족함 없이 신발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맞은편에도 문이 있는데요. 바로 현관 창고입니다. 현관 창고 내부에는 선반이 시공돼서 다양한 용품을 보다 효율적으로 보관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 현관 창고의 일부 공간을 활용해서 실내 복도에 복도 수납장이 추가로 시공됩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현관으로 들어와 바로 옆을 보시면 욕실 1이 있습니다. 욕실 1의 벽과 바닥은 타일로 마감해서 깔끔하고 청결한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고요. 선반은 고급 마감재인 엔지니어드 스톤이 적용됩니다. 현관과 가까운 곳에는 침실 2와 침실 3이 나란히 있습니다. 두 침실에는 환기와 채광에 좋은 큼직한 창문이 시공돼서 자녀방 혹은 서재로 활용하시기에 좋습니다. 더불어 확장 시에는 우수한 수납력의 붙박이장이 기본으로 제공돼서 자녀들의 의류 보관에도 도움을 드립니다. 이번에 보실 곳은 주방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84제곱미터 아파트에 이렇게 넓은 주방 보셨나요? 그 비밀은 바로 주방 특화 옵션에 있습니다. 침실 4의 가벽을 없애서 주방 공간으로 활용한 것인데요. 옵션을 통해 침실 4였던 이곳은 논산 최초의 조망형 다이닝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빅아일랜드장과 주방 장식장, 그리고 주방의 벽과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변경됩니다. 만약 주방 특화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셔도 주방의 벽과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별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합니다. 주방 필수 가전인 냉장고장도 세 가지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상부장이 시공되며 필요에 따라 냉장고 상부장과 키 큰 장, 가전 소물장 구성으로도 무상 변경이 가능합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냉장과 냉동, 김치냉장고로 구성되는 bespoke 3column 냉장고, 그리고 키 큰 장이 함께 시공되어 더욱 품격 높은 주방으로 꾸며보실 수 있습니다. 완벽한 인테리어를 위한 다양한 빌트인 가전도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본 3구 가스 쿡탑이 설치되는 쿡탑은 3구 하이브리드 쿡탑과 3구 인덕션 중 옵션을 통해 선택하실 수 있으며 전기 오븐과 식기세척기 또한 일반형과 고급형 중 원하시는 사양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주방 안쪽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를 배치할 수 있는 널찍한 발코니가 있습니다. 주방 바로 맞은편으로는 가족들의 공용 공간인 거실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이 막힘없이 이어진 대면형 설계라서 그런지 개방감이 상당한데요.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의 전세대는 기본 2.3m의 천정고에 한 뼘 더 깊은 2.4m의 우물 천정이 적용돼서 보다 탁 트인 공간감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에는 확장 시 대형 아트 월이 시공돼서 별도의 인테리어 없이도 고급스러운 실내로 만나보실 수 있으며 기본 강마루로 시공되는 바닥은 옵션을 통해 주방까지 통일감 있게 이어지는 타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완성된 인테리어를 더욱 빛나게 해줄 무기, 바로 조명이죠. 거실과 주방에는 조명 특화 옵션을 더해보실 수 있는데요. 옵션을 선택하시면 거실과 주방의 조명이 한층 더 세련된 특화 조명으로 변경돼서 더욱 럭셔리한 실내로 연출해 보실 수 있습니다. 거실 벽면에는 스마트 월 패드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월 패드를 통해 조명과 난방 제어, 쿡탑의 열원 차단, 방문객 확인 및 문 열림 기능은 물론 엘리베이터 호출 등 편리한 컨트롤이 가능하며 주요 기능은 스마트폰 앱으로도 제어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침실 1입니다. 이곳은 주로 부부가 함께 휴식하는 곳인 만큼 큰 사이즈의 침대도 여유롭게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 안쪽에도 아름다운 공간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바로 파우더룸과 드레스룸입니다. 안으로 가보실까요? 드레스룸에는 기본적으로 폴대형 시스템 선반이 시공되는데요. 옵션을 더하시면 벽판 내 시스템 선반과 경판넬이 시공돼서 보다 고급스러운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드레스룸에는 편리한 의류 관리를 위한 천정형 제를 옵션으로 더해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84A타입 유니트를 함께 보셨습니다. 탁월한 수납력과 침실 4를 활용한 어메이징한 주방 특화 옵션까지 실용성으로 꽉 채워진 84A타입 어떠셨나요? 논산 푸르지오 더 퍼스트 84A타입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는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